충분치 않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여기는 데브라 그린, 이곳 켈모리안 채광팀의 조합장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 대원들을 서둘러 이곳에서 대피시켜야 합니다. 현재 함선 발사를 준비할 때마다 감염체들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함선이 무사히 이륙할 때까지 함선을 지켜주셔야 합니다.
무슨 일?
함선 몇 대가 이륙 채비를 갖췄습니다. 준비되시면 그중 한 함선으로가 이륙할 때까지 지켜주십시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뭔 일 있어요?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네네. 아, 예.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라자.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예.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기꺼이 <laughs> 말도 그거, 음? 그래서 기꺼이
네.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도발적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적이 날 노리고 있어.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날 재밌게 해줘.
아, 이런. 상대가 적인 모양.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러고 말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용병을 구한다고 들.
뭔 일 있어요? 에이, 깜. 후방 지원 대. 안 좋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날 재밌게 해줘. 말도 참, 날 재밌게 항상 음, 그거 괜찮겠네. 그래서
계속하세요.
항상 <laughs> 항상 적이 날 노리고 있어.
함선 하나가 더는 못 기다리겠다고 하는군요. 곧 이륙한다고 합니다. 사령관님이 돕든 안 돕든 간에요.
기꺼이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세요.
날 재밌게 해줘.
안 좋은. 계속 해.
음?
기꺼이 도와 멋지. 그래서 그거 괜찮겠. 음? 말도 참 예쁘게 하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항상 말도 참 예쁘게 하지. 가, 그거 음? 기꺼이 도와. 멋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저 멍청한 조종사가 엔진을 가동했습니다. 사령관님 도움 없이는 무사히 이륙하지 못할 겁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주 정거장을 투입해 전장을 달굴 준비가 됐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는 중이야. 항상 이렇게 상큼해.
건설로봇 준비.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 그렇게 하죠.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뭔 일이? 안 좋은 후방.
그거 괜찮겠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음, 계속하세요. 마음대로.
거기엔 건설할 지금 있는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음, 말도 참 예. 그거
후방 지원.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적이 날 노리고 있어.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함선이 이륙 준비를 마쳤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관님, 이제 그 발사 지점에서 물러나셔도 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도발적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함대 경로 설정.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날 노리고 있어.
거기엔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무슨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충분치 않...
감염체들도 문제지만 아몬의 병력은 더 큰 문제입니다. 놈들을 처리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뢰 준비 완료. 째깍 째깍.
건설 건설로봇
Mayday, Mayday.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곧 감염체들이 엔진 소리에 이끌려 그쪽으로 몰려들 겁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펠모리안 조합이 저희에게 제공한 섬멸 전차에 그만 이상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저희들 대신에 섬멸 전차를 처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말도 참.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지금 다가오는 적 공격을 조심하십시오. 감염체보다 훨씬 더 빨리 함선을 파괴할 수 있는 녀석들입니다. 다음번엔 아문이 함부로 우리 공격하지 않았으면 좋겠군요. 희망사항일 뿐이겠지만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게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기, 말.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짜잔! 깜짝깜짝 도착했어.
지금 있는 광물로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거 기꺼이 도와주지. 말도 참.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타격 진행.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이거 괜찮아.
시작이 좋군요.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이렇게만 계속하면 모두를 안전히 대피시킬 수 있을 겁니다.
도와주지. 날 재밌게.
추가 보급고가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를 그러려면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합니다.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기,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부수는 건 나한테 맡겨. 그래서 기꺼이 항상 이렇게 설득력이.
지금 있는 광물로는 우리 병력 업그레이드.
섬멸 전차들이 시설로 돌아가면 공격할 기회가 사라집니다. 파괴하실 거라면 서두르십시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에이, 후방 지원 대기 중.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그래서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대적 병력 발견. 경계를 강화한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치령 함 즉시 출격 가능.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건물 완성.
예쁘게 하지. 날 재밌게 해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날 재밌게
자, 준비하시죠, 사령관님. 함선을 안전하게 지켜주십시오.
말, 음, 날 재밌게 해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밤까마귀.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에이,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다 쓸어버리겠어. 다 쓸어버리겠어. 지금이 타격하라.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광물이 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기 당장 탐지가 필요하다.
업그레이드.
역병 전파자입니다. 감염이 시작됐을 때 저놈 때문에 우리 대원들이 얼마나 죽었는지. 기회가 된다면 저희의 복수를 해주십시오. 섬멸 전차들이 돌아갔습니다.
사자가 도착.
녀석들이 이 행성을 불바다로 만들 거면 우리가 대피한 이후에 그랬으면 좋겠군요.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불청객이 접근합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은 사령관님 덕에 목숨을 건졌습니다.
저승사자가
하지만 아직 이륙해야 할 함선들이 더 남았습니다.
네, 항상 이렇게 설득력. 이 정거장을 어디에 순간이동시킬지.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몬의 병력이 거리를 좁혀옵니다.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저 녀석들 왜 우릴 못 죽여 안달인지 모르겠지만 사령관님께서 이렇게 저희 지켜주시니 다행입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그거 괜찮겠네.
여기 뭐 있는데요?
업그레이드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그러고 말고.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
발사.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말도 참 예쁘게.
저 함선과 탑승객들의 운명이 사령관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들에게 실망을 안겨주지 마십시오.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역병 전파자가 곧 땅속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녀석을 제거할 생각이라면 서두르십시오.
정밀 타격 개시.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저 함선의 장갑은 감염체들의 공격을 오래 버텨내지 못할 겁니다. 놈들을 물리쳐야 합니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적이 막 함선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아몬의 병력이 저 함선으로 접근 중입니다. 함선은 무방비 상태입니다.
내 설득력.
엔진 출력 최대, 함선이 이륙했습니다. 함선에 탄 사람들은 이제 안전합니다.
가는 중이야. 날 재밌게 해줘. 도발적이야. 그 말도 참.
다 쓸어버리겠어.
사신이.
도발적이.
계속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사령관님. 대피 작업의 끝이 보입니다. 덕분에 함선이 시간을 좀 벌었습니다. 이게 기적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잘하셨습니다. 이제 다시 감염체들에 집중할 수 있겠군요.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시작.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역병 전파자가 달아났습니다. 녀석이 어딘가에 있을 거라 생각하니 불안해지는군요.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아몬의 출격 준비를 마쳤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우리 열정적.